튤립이 먼저 핀 거는 잘라버리고 이게 지금 현재 두 송이가 남았답니다. 얘네들은 꽃대도 안 올라오고 그냥 여름에 놔둬야 되려는가 봐요. 장마 때. 수선화는 이제 다 해가지고 지고 꽃대 잘랐답니다. 그리고 저희 집 꽃잔디가 만발했죠. 꽃잔디가 많아. 저쪽에는 백리향이 지금 필라고. 이건 백목단인데 곧 꽃망울이 터트릴 것 같으네요. 얘네들은 키도 참 잘 자라요. 얘는 백화등인데 다 잘라내고 이렇게 줄기만 놔뒀죠. 꽃잔디가 온천지가 꽃잔디입니다. 저희 집에 온천지가 꽃잔디죠. 꽃잔디 꽃도 오래가네요. 이 꽃을 이름 알았답니다. 이 꽃이 하루나라 그러네. 보라꽃으로 피는 하루나. 순도 따먹을 수 있고, 그렇죠? 이 꽃 지고 나면 이제 위를 싹 잘라줘야죠. 장마 때 고생들을 안 하지 얘가. 수국들이 바글바글 올라오네요. 앵초들은 올해들어 꽃 피우더만 이제 하나둘씩 치기 시작하네. 백합이 앞다퉈 올라오고.
후룩수 여기 밭대기 있는 거 다 앞으로 나가고 이거 조금 남은 거 여기다 그냥 심어놨답니다. 뿌리를 건드려 가지고 꽃이 오래 이쁘게 안 피네요. 목단인데 아는 지인분께서 심으라고 주셔가지고 여기다 심어놨답니다. 엔젤레스 서머 작년에 8월달인가 새순 삽목해서 새순 나와가지고 여기다 심어놨는데 겨울에 죽은 줄 알았더니만 요렇게 이쁘게 살아나왔습니다. 얘는 금꽁의 다리. 작년에 불두화가 너무 많이 펴서 많이 잘라주고 올해는 조금만 키우려고 이렇게 해놨답니다. 너무 많이 피니까 꽃이 막 옆으로 누워서 감당이 안 돼서 올해는 이렇게 자그마하게 키우려고 잘라가지고 이렇게 이쁘게 키우고 있답니다. 이거 한 포트 아주간데 나눔해 주셔가지고 여기다 심어놨더니만 꽃이 활짝 폈네요. 이게 뭔지 아시죠? 미나리냉이랍니다. 미나리냉이 꽃도 이쁘죠? 미나리냉이 꽃이 이렇게 이쁘네. 돌단풍, 이쪽에는 돌단풍이 늦게 펴가지고 지금 현재 이러고 있고, 저녁 때 카메라를 켰더니만 화면이 밝게 안 나오네요. 수국들이고, 얘는 매발톱인데 씨가 떨어져서 올라왔는데 까만색이 꽃이 피네. 이게 지금 올게 3년째 이렇게 올라오는데 까만 꽃이 핍니다. 이건 토종우아리. 너무 순이 올라와가지고 여기 끊어졌답니다. 옆에 꽃대가 올라오죠. 이건 흰색 클레마티스.
꽃이 많이 달려가지고 정처 없이 <laughs> 올라가고 많이 폈죠. 저녁 때 되니까 꽃이 오물이네요. 낮에는 활짝 폈더니만 이거 다 오래졌네. <laughs> 우리 집에 벨가못이 이렇게 키가 크답니다. 이건 델피늄. 델피늄을 3개 심었는데 하나는 갔네요. 비올라 꽃이 떨어져가지고 사방으로 이렇게 많이 번졌네. 얘는 알리움인데, 알리움 이파리가 길쭉한데 얘는 이렇게 왜 동그랗죠? 알리움이라고 주문한 건데 이렇게 세 개가. 요 잔대도 씨가 떨어져가지고 몇 가지가 섞어서 나오죠? 백합들. 수국이 아직 땅에 붙어서 이러고 있답니다. 삼지구엽초 꽃이 펴있더만 이제 졌네요. 노루귀랍니다. 이제 앵초들이 활짝 폈다가 이제 하나둘씩 지네요. 여기 후룩수들이고.
잔대가 여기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이건 바디나물. 바디나물도 꽃이 이쁘죠? 빨갛게 펴가지고. 이것도 아는 지인분이 주셨는데 이게 꽃이 무슨 꽃인지 모르겠어요. 가시도 이렇게 달려있고. 노로 좀 꽃대가 달렸네요. 이쪽에는 석죽 패랭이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건 등심붓꽃, 작년에 포기해서 심었던 등심붓꽃 이렇게 소나무 밑에다 심어놨죠. 이렇게 소나무 밑에다 심었답니다. 석죽 패랭이들, 둥글레, 둥글레 꽃도 이쁘죠? 쪼로로록 이렇게 나와가지고. 꽃나무들이 순이 올라온 대로 꽃망울이 다 달려있네. 먼저 강아지가 밟아가지고 떨어졌던 게 이렇게 많이 컸답니다. 삼지구엽차가 이쪽에도 있죠. 여기 꽃 보이시나요? 꽃이 이렇게 피었답니다. 여기도 이렇게 피었고. 토종이죠. 바글바글 올라와가지고 이쪽에도 삼지구엽차, 이건 석죽패랭이. 명자나무가 아직도 이렇게 꽃을 많이 달고 있답니다. 명자나무도 꽃이 오래가네요. 연선홍이 만발을 했답니다.
목단도 꽃망울이가 하나씩 하나씩 올라와가지고 작약, 이건 작약이 키가 어찌 이렇게 큰지 내 허리 넘어가서 있네. 작약. 이 개미하고, 개미 보이시나요? 이 작약의 개미하고는 사촌간인가 봐요. 작약에는 개미가 끼는 게 정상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얘들이 혹시라도 진딧물이 있으면 다 잡아먹고. 아나벨 여기는 여기도 그렇고, 여기 보이시죠? 아이고, 예, 얘하고 얘하고 네 개를 삽목했는데 하나는 실패하고 지금 현재 세 개는 살아있는 것 같으네. 이 하얀 가루는 약을 뿌려줬답니다. 이건 Endless Summer. 얘도 명자나무인데 얘는 가지 한에서만 여기 꽃이 피었어요. 가지는 이렇게 크고 좋은데, 그죠? 크고 좋은데 <laughs> 한 줄기에서만 여기서만 이렇게 꽃이 피었답니다. 얘 꽃 이름이 뭐라 그러는데 잊어버렸어요. 얘 꽃 이름 아시는 분 댓글로 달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꽃망울이가 많이 왔어요. 꽃나무들 이렇게 보면은 옮겨 심으면 한 해는 꽃이 잘 없더라고요. 올해 지금 3년째 되니까 꽃이 많이 달았네. 작년에는 별로 없었거든요, 꽃이. 근데 올해는 이렇게 많이 달아줬네요. 앞뒤 할 것 없이 꽃이 이렇게 많이 왔답니다.
매발톱. 아이고, 매발톱이 꽤 여러 그루죠? 얘는 노랑으로 피는 건지 알 수가 없네요. 할미꽃은 이제 져서 이렇게 수염을 이렇게 내놓고 있죠. 올해 잘 받아가지고 옆에다 심어줘야지. 백합들이 많이 올라왔어요. 여기 후룩스는 키가 너무 크게 자라서 잘라서 이쪽으로 삽목을 해줬답니다. 잘 자랐죠? 그리고 이쪽에 있는 애들은 여기다 삽목을 해주고, 삽목은 다 잘 살았네요. 영양부추인데 꽃이 이뻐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키우고 있답니다. <coughs> 화단에 꽃나무가 있으면 말발들이 근상으로 조금 올렸답니다. 그래서 꽃을 피우려고.